오늘은 진짜 진짜 맛있는 미역국수 파스타 레시피입니다. 마늘을 일단 볶는데 동물성 지방으로 된 버터에다가 마늘을 약불로 굽습니다. 강불로 구우면 다 타서 맛없습니다. 어느 정도 노릇노릇해지면 이제 버섯 아니면 준비한 재료 아무거나 막 넣어도 돼요. 그냥. 근데 버섯 들어가면 향이 나서 좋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이 버섯 뭔지 모르겠네. 그리고 이제 페퍼론치노 뿌려줍니다. 레시피 영상 같은 데 보면 조금씩 넣던데 좀 매운맛이 그럼 안 나더라고요. 그럼 막 양껏 때려 넣었습니다. 그러고 이제 대망의 재료, 돼지고기. 돼지고기인데 이제 얇게 썬 돼지고기가 그냥 조금 집에 남아있길래 넣었고요. 그냥 저렇게 해서 막 볶아요. 다 안 볶아도 되고 이제 중간에 면수 넣어주는데 저는 면수가 없어가지고 미역국수잖아요. 면수가 없어갖고 물에다가 연두 조금 이렇게 한 거. 스톡 있으면 스톡 넣어도 되는데. 그리고 이제 바질 파스타, 아, 페스토 하나, 두 스푼, 아니 한 스푼 반 정도 넣고 이제 좀 개워줍니다. 개워주고 이제 여기다가, 아, 맛있겠다. 근데 영상 보면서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면 넣어주는데 전 두 개 넣었어요. 면 두 개 넣어도 32칼로리니까 면 자체로는 칼로리가 많이 없고 그래서 부담이 좀 덜한 것 같아요. 미역국수 정말 다이어트 할 때 최고입니다. 이제 물이 이제 날아갈 때까지 자작하게 날아갈 때까지 끓여줍니다. 끓여준 저기 소세지 보이시는 거는 닭가슴살 소세지. 재료들은 다 살 안 찌는 재료들인데 이걸 다 때려 먹으니까 뭔가 살이 안 빠질 것 같은 느낌. 치즈 얹어주고 있네요. 이제 또 저것만 먹으면 되는데 이제 또 치즈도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<laughs> 양껏 먹었어요. 양껏. 이거 코스트코 치즈, shred 치즈 썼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또 파슬리 가루 또 기분 좋게 뿌려주고 한 번 뿌리고 두 번 뿌릴 겁니다. 아마 이제 하나, 둘, 네, 뿌렸어요. 치즈 녹는 거 보세요. 저 숨 죽어가는 거. 아, 맛있겠다. 저거 막 숨 죽는 거 보셔. 완성했습니다. 네. 꼬들살도 얹어줬어요. <laughs> 고기까지 얹어가지고 아주 칼로리를 막 꽉꽉 채워가지고 먹고 있어요. 꼬들살 이제 먹기 불편하니까 저기 가위로. 이거 에어프라이기로 그냥 돌린 거거든요. 한 15분 돌리면 저렇게 바삭하게 그냥 구워가지고 약간 독일 가본 적도 없는 그 독일에서 먹는 그 소세지 느낌이 나네요. 느낌이. 맛은 그냥 꼬들살.
여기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네요. 네. 고기랑 미역국수랑 집어가지고 보여주고 싶은데 어디다 보여주지? 이상한데 보여주고 있네. <laughs> 이제 제대로 보여주었네. 아, 맛있겠다. 맛있다네요. 또 국수가 떨어졌나봐요. 네, 맛있다고 하네요. 엄지척. 저거 신김치인데 진짜 신김치거든. 엄청 팍 익은 김치. 또 이제 저거는 이제 드시라고 손바닥 저렇게 한 게 아니고 초점 잡으라고 아이폰에 초점 못 잡아서 저렇게 싸서 갑자기 파스타 안 먹고 고기도 먹어. 이 치즈 보세요. 치즈 녹아가지고 안에서 저러더라고요. 그 손가락도 엄청 맛있습니다. 저거. 갑자기 페퍼론치노가 공격을 해가지고 기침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바질 파스타 레시피였는데 진짜 맛있거든요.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양은 저처럼 많이 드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은 안 되고 아마 양은 조절하셔야 돼요.